아, 선미 이번에 또 좀 노래 나왔구나.
맞아요.
아, 노래 뭐예요, 이번에요?
Cynical이요.
아, 시니컬하다.
야, 근데 cynical인데 cynical하게 나오지 않았는데 어떻게 해? 지금 cynical하게 나왔어.
CYNICAL 아니 이게
잠깐만, 선미야, 내가 이게 왜 시비예요, 아저씨?
시비가 아니라 의견 얘기한 거예요.
이 아저씨 왜 시비야?
아니, cynical하게 나왔어야지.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진짜.
밝게 나왔잖아.
근데 약간 그거예요. 각박한 세상 속에서 조금 웃음을 좀 유지하며 살자.
아, 반대구나.
아, 선미가 십일월 오일.
십일월 오일. 야, 근데 선미가 많이 밝아졌다.
선미가 십일월 오일 컴백이에요.
아하.
아이고야. 아니, 그 CYNICAL 한번 살짝 그럼 들어봐야지.
그럼요. 빨리 하고 갈게요.
아, 저, 저. 아, 들어봐야지.
이거 하나 나왔는데.
춤도 있구나.
아니, 또 선미가 나오면 또 기대가 되잖아. 어, 이거, 이거 뭐야? 어, 이거, 이거 뭐야? 어, 이거 괜찮은데?
아, 이거구나.
아, 좋다.
대박.
아, 좋다. 어,
역시 안무가 다르다.
어, 좋아, 좋아. 이거 됐다.
야, 됐다, 됐다.
선미야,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야, 선미야, 됐다.
아, 선미야.
됐어, 됐어.
안무가 벌써 안무가 이거 돈 들였네, 이거.
여기서 끝났네.
어, 이거 들였네.
여기서 끝나.
이거 들였어.
나 이거 오빠들이 좋아할 줄 알았어.
이걸 아니, 안무 딱 보면 이거 돈 많이 들이는 안무예요.
여기서 그냥 챌린지
이거 선생님이 막 안 준다고. 이거, 이거 막 안 줘.
뭘 막 안 줘.
아니.